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 달에 윤석열 정권이 살아있을 때 그때 건진법사에 대한 수사를 시작한 겁니다. 그런 제가 무슨 이유로 왜 그걸 몇- 고의로 아까 말씀드렸던 다시 말씀드려지만 탄핵소추 들어가기 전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칠일 공여자에 대한 압수수색을 했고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구일 건진, 건진법사 전성배에 대한 실구 실주 주거지 확보를 위한 영장을 집행했습니다. 그건 자료에 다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예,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 사건 수사는 네,
자, 그러면 됐습니다. 이제 그 증인은 그러면 그런 자금 추적은 나중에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다면 지문을 보존하는 조치는 왜 안 취했습니까?
지문을 보존하는 조치 자체가 별건 수사의 문제가 될, 될 수도 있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대로
별건 수사 문제는 없죠. 아까 적극적으로 자금 추적을 시작했다 그러면 증인 말, 증인이 자꾸 말을 바꿔요. 즉시 자금 추적에 들어가면 별건 수사에 의심을 받는다라고 했지만 아직 그 단계가 아니라면은 증거 보존 가치가 있다라고 했으면은 아까 백해룡 참고인이 소상하게 설명한 것처럼 챔버 공간에 넣어서 지문 보존하는 조치를 취했어야 되는 거죠.
자금 추, 아, 예. 그 조치는 제가 알지 못했습니다.
아, 모르시면서 보완 수사권이 필요하다. 네, 열심히 범죄 마사지를 하는구나 장탄식이 나올 뿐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